매월 첫 번째 주일은 우리 어린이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는 그런 통합 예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 혹시 어, 하지 말라는 일을 해본 적 있으세요? 네. 네.
많이 하죠?
많이 합니까? 네. 혹시 어, 그런 일을 하고 나서 하, 들킬까, 혼나지 않을까 굉장히 두근거리고 뭐 이렇게 무서웠던 적, 그런 적도 있으신가요? 아, 있으세요? 네. 오늘 아침에도 이제 제가 밥을 먹으면서 어, 혼자 차려 먹다가 그 그릇을 깨먹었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예쁜 그릇이었는데 네, 순간 어, 아내한테 혼나지 않을까 어, 두려워했던 오늘 아침이었습니다. 어, 인디언들은 사람들의 마음이 이렇게 두근두근 거리고 또 무서워하는 이런 이유가 바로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이렇게 날카로운 세모가 들어있기 때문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어, 나쁜 짓을 할 때마다 또 혼날 일을 할 때마다 이 세모가 막 마음속을 휘저으면서 이렇게 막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할 때마다 날카롭기 때문에 막 상처가 생기겠죠. 그래서 어, 마음이 아픈 것입니다. 맨 처음 나쁜 짓을 저질렀을 때는 너무 무섭고 마음이 아픈데 이 세모날이 시퍼렇게 살아있기 때문이지만 문제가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처음에는 너무나 무섭고 마음이 아프고 그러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아픈 것이 점점 덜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릇을 처음에 깨뜨렸을 때는 아, 혼나지 않을까? 라고 두려워하지만 한번 깨뜨렸는데 아, 아내가 별로 혼내지 않더라 경험을 하게 되면, 또 혹은 빠져나갈 구멍을 보게 되면 두 번째는 조금 덜 두렵고 아, 몇 번 후부터는 그냥 뭐 의뢰껏 아, 또 깨먹었네, 설거지 하려고 하다가 그랬어, 뭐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은 어, 하지 말라고 하는 짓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아프지 않은 것은 마음속 세모의 날이 점점 닳아서 무뎌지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 날카로운 이 세모가 나중에는 점점 닳아서 동그랗게 변해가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동그란 부분 때문에 아무리 어, 마음에 어, 이렇게 두근두근 한다고 하더라도 상처가 생기지 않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나이가 들어도 그 세모날이 아주 예리하게 서 있어서 나이가 들어도 나쁜 일을 하지 않으려고 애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뭐 어때? 뭐 혼나고 말지 뭐 이렇게 해서 세모날이 무뎌져서 전혀 마음이 아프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날이 무뎌지면 마음이 아프지 않으니까 고통스럽지는 않지만 사실은 그 사람의 영혼은 죽어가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속 세모가 무뎌지지 않기 위해서, 또 우리의 영혼이 죽어가지 않기 위해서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답이 바로 성경에 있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또 다니고 계셨습니다. 어, 많은 곳을 다니시기 때문에 예수님도 굉장히 자주 피곤하셨고요. 그래서 조금 쉬실 곳만 계시면 그냥 배에서도 주무시기도 하고 뭐 자주 쉬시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도 너희도 가서 쉬어라 이렇게 늘 피곤했던 것이죠. 거기다가 차도 없었기 때문에 그 먼 거리를 늘 걸어 다니셨습니다. 그러니까 막 몸에 먼지도 많이 쌓이고 뭐 샤워도 자주 못하고 하니까 더 많이 힘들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밥을 드시려고 이제 어디에 들어가셨는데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 사람들은 바리새파 사람들과 또 율법학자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굉장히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고 또 잘 가르치는 사람이었고 또 잘 지키는 사람이었고 이 사람들은 모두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따지면서 물었습니다. 왜 선생의 제자들은 우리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전통을 지키지 않고 깨뜨리는 것이요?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 외에도 그 율법을 잘 지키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전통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어떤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는 집집마다 또 결혼식장에도 마련해 둬야 되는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이었을까요? 네, 항아리나 큰 그릇을, 그릇을 마련을 해 두어야 됐습니다. 이게 어디에 쓰는 것일까요? 네, 손 씻는 데 씻는 것이, 사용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외출했다가 들어오면 이 중동지방이기 때문에 굉장히 뭐 먼지도 많이 쌓이고 뭐 그래서 손을 닦아야 위생적이기도 하지만 오래 전부터 이제 어, 내려오는 그런 어, 전통 가운데서 어, 규율 가운데서 이렇게 손을 닦아야지만이 부정하지 않고 정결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전통이 있기 때문에 어디든지 어, 이런 어, 항아리를 두어야 됐습니다. 그런데 이 지도자들이 봤을 때 예수님의 제자들이 지금 식사를 하러 가는 모습을 딱 지켜보고 있었는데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는 것이죠. 이 막 흙구덩이 가득한 이 먼지구덩이에 가득한 이 손으로 빵을 갖다가 쪼개서 먹고 있으니까 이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왜 선생의 제자들은 이 장로들의 전통을 모두 다 깨뜨리고 어? 손을 닦지도 않고 그렇게 빵을 먹으려고 하는 것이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말씀을 다, 지도자들의 말씀을 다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누구를 혼내야 할까요? 정당, 정당하다면 당연히 제자들을 혼내야 되겠죠. 그런데 손도 닦지 않고 더러운 손으로 빵을 집어먹는 제자들을 혼내는 것이 아니라 그 제자들이 잘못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이 지도자들을 혼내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예수님은 이 지도자들의 생각과 행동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어떤 지도자는 기도를 굉장히 많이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지도자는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께 정말 순진한 마음으로 하나님 저를 굽어 살펴주시옵소서, 이 땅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한다기보다 자신이 기도를 많이 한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었던 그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큰 시장거리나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그런 곳, 큰 길, 이런 곳에서 기도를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어떤 지도자는 부모님을 돌보는 데 사용해야 되는 돈을 성전에 헌금으로 냅니다. 부모님을 돌보는 데 사용해야 돈은 그 돈대로 사용하고, 성전에 헌금으로 내야 되는 돈은 성전에 헌금으로 또 내고, 이럴 것이 부족하면 여기를 이 여기서 아끼든 저기서 아끼든 각 항목별로 따로 아끼면 됐지만, 하지만 부모님께 드려야 되는, 부모님을 돌보는 곳에 사용해야 되는 것을 성전에 그냥 헌금으로 내, 내버립니다. 그리고는 부모님을 돌보지 않고 도리어서 어머니, 어머님께 드릴 것을 헌금했으니 하나님도 기뻐하실 거예요. 그렇게 알고 계세요? 이렇게 부모님을 공경하지도 않고 하나님도 기뻐하지 않는 그런 행동을 했습니다. <coughs> 또 어떤 지도자는 예수님이 도대체 어떤 행동을 하는지 꼬투리 잡을 것을 계속 찾았습니다.
이날도 지도자들은 제자들이 전통을 지키지 않는 것을 계속 지켜보고 있다가 그것을 확인하고서는 정말 제자들을 생각을 한다면 당신들도 전통을 잘 지키십시오, 이렇게 했을 테지만 그것이 아니라 잘 됐다, 저걸 빌미로 예수를 고발해야 되겠다, 이런 식의 생각들을 점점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후에 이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로마 군인들 앞에 끌고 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좋아하고 왕으로 세우고 싶어 했기 때문에 그것을 싫어하고 자신들이 더 대접받고 싶어 했기 때문이죠. 주님 앞에 서 있는 이 사람들, 지도자들, 그리고 초라하고 전통도 잘 지키지 못하고 그런 것을 잘 알지도 못하는 그러한 제자들, 이 앞에서 예수님은 이 제자들의 손을 들어줍니다. 이 지도자들은 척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 척, 또 기도 많이 하는 척, 다른 사람을 잘 돕는 척, 성경대로 사는 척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행동했죠. 나 정도는 돼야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고 할 수 있지. 나는 천국에 당연히 들어갈 수 있지. 저렇게 하나님 잘 안 믿는 사람, 저렇게 나쁜 짓 하는 사람, 저렇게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지 않은 사람, 저런 사람들은 쉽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사려고, 살려고 하기보다 사람들 보기에 올바르고, 올바르게 보이는 것에만 신경을 썼었죠. 예수님은 그 사람들의 생각과 마음이 너무나 악하고 나쁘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도 손을 닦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하지만 몸을 깨끗하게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옳은 생각을 하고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그리고 가족 여러분, 마가복음 칠 장에는 오늘 우리가 봤던 이 내용들처럼 당연하다고 여겼던 그 종교 지도자들이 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는지 알게 됩니다. 그리고 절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여기던 이방인, 그리고 선천적인 장애인, 이 장애인은 부정하다고 여겨졌죠. 이 사람들이 도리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우리를 이끄시고 간섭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이 때로는 우리들 마음 가운데 상처가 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또 어려움이 될 수도 있지만, 하지만 성령 하나님의 간섭과 마음을 따라갈 때 우리는 그때서야 비로소 우리의 영혼이 살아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뭐 겉으로는, 겉으로만 모두 온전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면에서 온전하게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